반갑습니다. 오늘 수원교회 교우님들과 함께 성찬례 드리고 말씀 전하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복음은 목자와 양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목자에 비유하시고요, 제자들을 양에 비유하십니다. 나는 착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안다 그러셨습니다. 아, 서로 잘 안다고 합니다. 음, 안다라는 말이 참 친근하게 느껴지는데요. 오늘 또 십육 절에 보면 이 안다라는 것을 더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내 음성을 알아듣고 이랍니다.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는 것. 어, 이것 역시 보다 더 살갑고 정겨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어, 아주 옛날에요. 제, 제 아들이 지금, 지금은 군대가 있는데 초등학교 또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꽤 시간이 좀 된 얘기인데, 제가 워낙 그 바빠서 이제 밤에 늦게 들어가고 아이가 잠이 들고 나서야 들어가고 또 아침에는 깨기 전에 일찍 일어나고, 어, 한동안 그렇게 지내다가 급한 일이 있어서 제가 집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때는 핸드폰을 다 쓸 때가 아니어서 집 전화로 전화를 했어요. 아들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야, 좀 급해가지고 야, 엄마 좀 빨리 바꿔. 그랬더니 아들이 공손하게 예 하더니 자기 엄마를, 제 엄마를 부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엄마, 어떤 아저씨가 엄마 바꾸래 그랬습니다. 아, 대화하지 않으면요, 부모 자식 간에도 목소리를 잃어버립니다. 자주 대화하지 않으면, 자주 만나지 않으면 목소리를 잊어버리고 마는 것은 당연합니다. 착한 목자와 양은 서로 잘 안다고 하였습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목소리를 잘 알아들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꾸준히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과연 그 예수님의 목소리를 잘 알아듣고 있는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목자와 양이 대화하지 않으면 서로 음성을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만나지 않으면, 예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음성을 결코 잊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부활 사주일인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기쁨의 은총의 시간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절기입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셔서 해주신 말씀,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평화를 빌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평화로우십니까? 평안하십니까? 또 평화가 있기를 이라는 말씀과 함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해주신 말씀이 그들에게 숨을 내쉬시며 성령을 받아라 라는 말씀이셨어요. 즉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받고 평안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는데 잘 들으셨죠? 그런데 말씀을 듣는다는 얘기는요, 또 하나 부모님이 자식한테 야 제발 좀 내 말 좀 들어라 할 때는 귀로 듣고 끝나는 게 아니죠. 말씀을 알아듣는다는 것, 듣는다는 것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하라 말씀하십니다. 또 성령을 받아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잘 숙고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받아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창세기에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야훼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코에 입김을 불어넣으시니 할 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입김으로 불어넣으실 때 그때 표현된 루하흐라는 동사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냐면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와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불어 넣어주시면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삶으로 재탄생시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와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를 다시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숨결로 창조된 최초의 모습으로의 우리의 회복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 원형의 모습에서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당시의 태초의 모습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최초에 창조되었을 때 모습이 어땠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다시 그리로 돌아갈 거 아닙니까?
창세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다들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돼 있죠? 하나님의 형상, 외형적인 모습 우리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홀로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로 존재하시는 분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들 역시 혼자가 아닌 공동체로서 존재할 때만 비로소 온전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본질하고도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교회의 본질은요, 저희 성공회뿐만 아니고 뭐 카톨릭이나 정교회나 모든 개신교도 공의 인정하는 교회의 본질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케리그마. 이거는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이노니아, 친교. 우리가 함께 평화롭게 지내는 친교입니다. 세 번째, 디아코니아. 그건 봉사죠. 사회를 향한 교회의 책임을 다하는 봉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세 가지 교회의 본질 중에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며 평화롭게 살아가는 것은 교회의 본질 중, 본질 중에 두 번째, 코이노니아, 즉 친교와 관련된 건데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아까 우리들에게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평화롭게 지내신다고 했는데 서로 친교 잘 나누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수원교회 교우분들은 서로 안 싸우세요? 안 싸우세요? 뭐 교회 안에서 대놓고 싸우진 않겠지만 혹시 뭐 몇몇 그룹으로 이렇게 보이지 않게 나뉘어져서 아유, 저 사람들 왜 저런지 몰라 뭐 이러지 않으세요? 아닌가요? 여기 계신 분들은 서로 다 친한가요? 좋습니다. 그런데 코이노니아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친교라고 이해되고 있는데 맞습니다. 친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서로 즐겁게 재밌게 잘 지내고 교제하는 것 이상의 훨씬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코이노니아의 어원 코이노스라는 것은요, common이라는 공공의 결속, 연대, 공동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공동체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공동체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화기애애하고 아름답고 뭐 이런 것들이 연상될 겁니다. 서로 다 사랑하고. 예. 그런데 이 공동체를 의미하는 코이노스의 동사형 코이노에는요, 굉장한 반전이 숨어 있어요. 코이노의 뜻은 영어로 하면 make unclean이에요. 클린하면 우리 클리너 다 알죠? 클리너, 청소하는 거. 깨끗이 하는 게 클린이잖아요. 근데 un이 붙으면 반대말이죠. 지저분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make unclean. 지저분해지다, 불결해지다, 세속적, 불결한, 부정한 이란 뜻이 있어요. 아니, 공동체가, 교회의 본질인 코이노니아가 왜 갑자기 지저분해지다, 불결해지다는 의미가 갑자기 튀어나오죠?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자신이 기꺼이 더러워지는 것을 감내할 때야 비로소 우리 안에 진정한 코이노니아, 진정한 친교가 이루어진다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공동체가 함께 나눈다는 것은요, 이상적으로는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내 물건에 다른 사람의 손때가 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 무엇을 나눈다는 것은, 공동으로 물건을 통용한다는 것은 자기 삶에, 자신의 물건에 다른 사람의 때가 묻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 것이, 내 삶이 기꺼이 더러워지는 것을 감내해야만 공동체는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요즘 비유가 좀 그렇지만, 요즘은 정말 많이 깨끗해졌지만 옛날에 공중화장실, 뭐 터미널에 있는 공중화장실 들어가려고 하면 웬만하면 못 들어갔죠. 웬만한 용기 아니었으면 못 들어갔습니다. 큰 심호흡, 심호흡 한번 하고야, 큰 맘 먹고야 문 열 수 있었죠. 그때 공중화장실 할 때 공짜가 공동체 할 때 공짜가 같은 거 아닙니까? 나 스스로 기꺼이 더럽혀지는 것을 감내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그러하셨습니다. 코이노니아의 원형은 성육신 사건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 당시에는 하늘과 성이, 하늘과 땅이, 또 성과 속이 이분법적으로 완전히 구분되어 있었던 그 시기에 하나님은 성스럽고 거룩한 존재이시고 우리 인간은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대상으로만 여겨졌던 그 시기에 성육신 사건은 성스러운 하나님이 속된 땅으로 들어오신 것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된 인간 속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스스로 더럽혀지신 것입니다.
Make unclean 하신 것이죠. 코이노니아 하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 하늘과 땅의 경계가 무너지고 성과 속의 경계가 무너지고 이제는 속됨 속에서도 거룩함과 성스러움을 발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성스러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속된 인간의 모습으로 당신을 더럽히시면서 우리 곁에 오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말하는 친교의 모습입니다. 교회에서 친교라는 것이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재밌게 웃고 신나게 노는 정도가 아닙니다. 무슨 절기에 레크레이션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말먹이 통에 태어나셔서 볼품없는 음식을 우리와 함께 나누시고 온갖 환자들의 환부를 어루만지시느라 그분의 손은 언제나 더럽혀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코이노니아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치욕적이고 형언할 수 없이 고통스러운 십자가 죽음을 감내하신 것, 그것이 바로 코이노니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친교하시는 방식, 우리와 코이노니아하신 방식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먼지가 가득한 책상을 깨끗이 닦아내고 나면 깨끗해진 책상을 보고 한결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하지만 책상을 닦아낸 걸레를 보면 책상 위에 있던 먼지로 시커멓게 되어 있습니다. 나 스스로를 더럽혀짐으로써 세상을 깨끗하게 만드는 걸레와 같은 삶이 바로 교회의 본질인 친교, 코이노니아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의 실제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 안에 평화가 있기를 주신 그 평화의 실제 모습입니다. 오염된 물을 보면 여러분들은 물이 더럽다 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더러운 물은 없습니다. 오직 이 세상의 모든 더러움을 받아낸 물이 있을 뿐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삶, 성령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서로 사랑하며 평안하라는 이 새 계명은 이렇게 서로의 더러움을 받아 안아서 나 스스로 기꺼이 더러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수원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분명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이고 자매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분명한 사실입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이런저런 이유로 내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혹여 있더라도 사랑하십시오. 서로를 위해 불편함을 기꺼이 받아 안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공동체도 갈등이 없는 공동체는 없습니다. 갈등이 전혀 없는 공동체는 이상이고 환상일 뿐입니다. 아무리 성숙한 공동체도 갈등은 존재합니다. 단지 그 갈등을 얼마나 성숙하게 받아 안을 수 있는지가 그 공동체의 수준을 결정할 뿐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성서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참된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증명되는 것은 여러분 대문에 붙어있는 교패도 아니고 여러분 책꽂이에 꽂혀있는 성경책도 아니고 교적부에 적혀있는 이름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 여러분이 공동체를 이루며 서로 사랑하는 모습에서 비로소 여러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으세요? 아멘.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지 않은 사람 혹시 있으세요? 아니죠? 다 가고 싶으시죠? 그럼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혹시 지금 당장 가고 싶으십니까? 그건 아니죠. <laughs> 자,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는 가고 싶은데 지금 가기는 좀 그렇고, 이 모순은 어떻게 해, 해야 되죠? 이 모순은 어떻게 해결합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비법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딴 데 가서 <laughs> 말씀 안 드리는데, 하나님 나라는 정말 가고 싶고 갈망하고 그냥 지금 당장 가기는 어려운 이 딜레마. 하나님 나라를 지금 바로 이리로 끌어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지상에서 천국처럼 살아가는 거죠. 바로 지금 이곳에서 천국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바로 지금 여기에서 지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지상에서 천국처럼 살아가기를, 진정한 코이노니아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계십니다. 지상에서 천국처럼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새로운 삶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